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구일 토요일에 해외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는 에센스 사이트에서 구입한 준지 카고 팬츠 도착했는데 새거 와서 어떻게 한번 입어보려고 했는데 오늘 날씨가 사십오 도까지 올라간다고 해서 긴 바지를 입을 수가 없다는 거, 어저께 밤에도 열대야 때문에 잠을 조금 설쳤는데 보통 밤에 잠을 못 잘 정도 더우면 에어컨을 틀기 마련인데 어저께부터 날씨가 굉장히 더워서 전기를 많이 사용해서 그런지 밤 열 시부터 정전되면서 정말 미쳐버리는 줄 알았다는 거. 아무튼 잠을 제대로 못 자서 비몽사몽 오늘 세일 정보도 여러가지 모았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해외 직구 영상 따로 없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면서 세일 정보 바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찾아볼 수 있고 일부 잘리는 링크는 고정 댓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제품의 링크에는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달려봅니다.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오랜만에 스투시 공식 홈페이지 가지고 와봤습니다. 신상 제품들 현재 여러가지 들어와 있는데 나이키 스투시 콜라보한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종류들 들어오면 순식간에 품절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사이즈 현재 전부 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나이키 스투시 보여드리고 있는 맨투맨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집업 후디 현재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들어와 있습니다. 인기 제품 다양하게 판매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나라 설정 변경하시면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사이트 같은 경우 제품 여러가지 품절됐지만 나라 설정 변경하시면 아직 들어오지 않은 곳도 있고, 그리고 만약에 그리고 만약에 원하시는 제품 놓치신 분들 계시면 나이키 미국 공식 홈페이지라든지 나이키 공식 홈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십이월 십이일 날 입고 예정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저께보다 더욱더 많은 세일되고 있습니다. 사십 퍼센트 할인코드 나와있고 할인코드가 굉장히 여러가지이기 때문에 여러 할인코드 입력해보시고 가장 저렴한 조합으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영미 제품들도 사십 퍼센트 세일되는데 기존에 소개시켜드린 인기 제품들은 몇몇 가지 빠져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우영미 요런 맨투맨 같은 경우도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현재 뉴질랜드 달러로 보여드리고 있고 뉴질랜드 달러로 결제하시는 게 가격이 훨씬 더 좋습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계산해서 보여드리면 뉴질랜드 달러 이십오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사이즈도 남아있기 때문에 요런 제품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백로고 제품 이번 시즌 신상 제품이고 세일 받으시면 뉴질랜드 달러 백팔십 불 십사만 오천 원의 사이즈 여러가지 남아있습니다. 제품 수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사십 퍼센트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백로고 제품이라든지 부캐 제품 같은 경우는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영상 확인해보시면 삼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아미 메종키츠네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아미 빅하트 스웨터 현재 계산해보시면 삼십만 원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습니다. 가장 많이 구입하시는 엑스라지, 투엑스라지 사이즈 남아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아미 맨투맨 요 제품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 현재 이십팔만 원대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미 메종키츠네 여러가지 제품들 사십 퍼센트 세일 판매되고 있고, 톰브라운 제품들도 신상 제품들 사십 퍼센트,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페이지에는 모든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앞에 세 보여드리고 있는 여성분들 핸드백 종류라든지 메종키츠네 제품, 아미 제품, 이자벨마랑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루이자비아로마 이탈리아 위치한 명품 편집샵 어저께 사십 퍼센트 할인되는 거 소개시켜드렸는데 현재 동일한 제품 특정 시간에 오십 퍼센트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하루에도 네 번, 다섯 번 요렇게 세일되기 때문에 자주 들어가서 할인코드 적용되는지 입력해보시면 되고, 어저께 소개시켜드린 보여드리고 있는 아디다스 삼바 종류들 오십 퍼센트 세일돼서 육십 불에 현재는 구입이 가능합니다. 미국 달러 육십 불 계산해보시면 팔만 원 안되는 금액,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하고, 살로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마찬가지 전부 다 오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 제품 모든 제품 시간만 맞춰서 들어가시면 오십 퍼센트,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반가격에 구입 가능해서 저렴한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현재 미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는데 미국 설정, 한국 설정 가격 비교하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이치비엑스 프라이빗 세일 시작됐는데 이 사이트 프라이빗 세일 같은 경우는 가입만 하시면 오늘 바로 들어가서 구입이 가능합니다. 인기 제품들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는데 로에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지갑 같은 경우 오십 퍼센트 세일돼서 역대급 구입 가능합니다. 삼십칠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이 정도 금액까지 떨어지는 거는 처음 보는 금액이기 때문에 빠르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로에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카드 지갑이라든지 보테가 베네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카드 지갑 이십팔만 원에 판매되고 있고, 몽클레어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여러 인기 제품들 저렴한 금액, 메종키츠네 보여드리고 있는 더블 폭스헤드 반팔 티셔츠 칠만 사천 원 사이즈 여러가지 남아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셔츠 종류들도 십사만 원 판매됩니다. 살로몬 보여드리고 있는 엑스 식스 흰색상 십팔만 원 판매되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몽클레어 몇몇 가지만 보여드린 거기 때문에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스톤아일랜드 제품부터 인기 제품 다양하게 판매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매치스패션 기존에 세일됐었던 여러가지 제품 현재는 할인코드 입력하시게 되면 추가적인 십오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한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는데 한국 설정 시 관부가세 모든 금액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미국 설정, 독일 설정 가격 비교해보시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워레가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파카 종류 이미 사십오 퍼센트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 세일 받으시면 현재 육십오만 원 구입 가능한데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가격 좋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크로스바디 백이라든지 질샌더 보여드리고 있는 탱글백 이 제품도 굉장히 인기 많은 제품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십오 퍼센트, 와이프로젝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특이한 핸드백이라든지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지갑 종류들도 가격 좋습니다. 마르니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숄더백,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릭오웬스 패딩 요 제품 구십일만 원 역대급 구입 가능합니다. 관부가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 추가적인 십오 퍼센트 역대급 여러가지 제품 저렴한 금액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더 아웃렛 사이트 여러 할인코드 나와있고 현재는 플래시 세일로 여러 인기 제품들 모아서 이십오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이십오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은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자동으로 세일 적용되고 있고 여러 할인코드 입력해보시고 가장 저렴한 조합으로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몽블랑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벨트 종류, 이 제품 장바구니에 담은 모습 보여드리면 이십 퍼센트 할인코드 적용되면서 현재 백삼십구 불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몽블랑 보여드리고 있는 벨트 십팔만 원, 초특가로 관부가세 내지 않고 받아볼 수 있으니까 이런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몽블랑 지갑 같은 경우도 세일 받아서 이십만 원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몽블랑 여러가지 제품 전부 다 이십 퍼센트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제이린드버그 골프웨어 여러가지 제품들 이십오 퍼센트 추가 세일이 가능합니다. 할인 코드 없이 자동으로 세일 적용 가능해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웨터 칠만 오천 원에 구입 가능하고, 제이린드버그 골프웨어 다양한 제품들 추가 세일 가능합니다. 여러 인기 제품들 저렴한 금액 판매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산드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디건 종류라든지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이 페이지에 있는 모든 제품 현재 플래시 세일로 추가적인 이십오 퍼센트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 이백 유로만 넘겨서 구입하시면 자동으로 삼십 퍼센트 세일이 가능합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보여드리고 있는 캐시미어 스카프 이백 불 맞춰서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십팔만 칠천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이십만 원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거 처음 보는 금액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씨피컴퍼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자켓 종류라든지 에르노 보여드리고 있는 패딩 삼십육만 원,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폴로 셔츠 십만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스톤아일랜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스웨터 같은 경우도 이십칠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고, 메종 마르젤라 보여드리고 있는 독일군 painted 제품, 요 제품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이백 불도 이미 넘어가는 제품이어서 세일 받으시면 이십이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이 제품은 사이즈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백사십 밀리리터 여성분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랄프로렌 폴로 보여드리고 있는 퍼플 라벨 셔츠 종류라든지 여러 인기 제품들 저렴한 금액 추가적인 삼십 퍼센트 역대급 파이널 세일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에센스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우영미 제품들 여러 인기 제품 저렴한 금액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백로고 맨투맨 같은 경우도 이백삼 불이면 구입 가능해서 이십육만 원 구입 가능합니다. 사이즈 전부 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기본적인 백로고 제품 백십삼 불 십오만 원 안되는 금액 판매됩니다. 흰 색상도 비슷한 금액 보여드리고 있는 부캐 제품 검정 색상 사이즈 전부 다 있고, 우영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가디건 종류라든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우영미 패딩 종류라든지 셔츠 종류, 이 사이트에는 다양한 제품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고, 살로몬 엑스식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 십사만 원대 아직도 사이즈 전부 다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파라점퍼스 파카 종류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고비 제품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나이키 보여드리고 있는 푸퍼 자켓 요 제품 굉장히 빵빵한 제품인데 이전보다 가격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현재 이백 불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고, 나이키 보여드리고 있는 NRG 트랙 자켓 같은 경우도 팔십삼 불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작은 사이즈 여러가지 남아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나이키 롱패딩이라든지 인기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기 때문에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사이트 제품 수가 워낙 많은 사이트입니다. 원하시는 제품 숨겨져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전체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세타이어 인기 세일되는 제품들 모아봤습니다. 구찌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지갑 사십오만 원 역대급으로 구입 가능합니다. 요번 시즌 새 시즌 제품인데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린 요런 색상 말고 빨간 색상 마찬가지 비슷한 금액 사십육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구찌 메신저백 백칠십만 원 가격 좋습니다. 이 사이트 구찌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전체 제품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몽클레어 제품들 신상 제품들 다시 여러가지 채워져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페퍼 자켓이라든지 어저께도 보여드린 몽클레어 그레노블 보여드리고 있는 패딩 베스트 육십삼만 원. 이 사이트 같은 경우 사이즈 이렇게 변경해보시면 가격이 살짝살짝 변동되는 사이트여서 본인 사이즈 얼마인지 체크해보시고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몽클레어 신상 제품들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도 보여드리고 있는 마레 퍼 제품 같은 경우 이백만 원 판매됩니다. 한국 정가가 사백만 원짜리 제품으로 좋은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신상 제품들 계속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스웨터 이십오만 원 판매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스카프 십오만 원, 인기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전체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뉴발란스 아울렛 매장 여러 인기 제품들 추가적인 오십 퍼센트 현재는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현재 이렇게 사십 퍼센트 적혀져 있지만 위쪽에는 오십 퍼센트 세일된다고 적혀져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자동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삼칠 제품 이십오 불이면 구입 가능하고, 오칠사 레가시 제품 같은 경우는 추가 세일은 불가능하지만 이미 많은 세일된 금액 칠십 불 판매되고 있고, 현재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인기 제품 여러가지 저렴한 금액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사이즈만 맞으시면 역대급으로 구입 가능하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샵프리미엄 아울렛 미국 아울렛 매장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현재 아디다스 아울렛에서 판매되는 여러가지 제품 이미 세일되는 금액에서 추가적인 오십 퍼센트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코치 아울렛에서 판매되는 여러가지 제품 칠십 퍼센트, 기존에 세일되지 않았었던 여러 제품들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는 사이트입니다. 미국 아울렛에 가지 않아도 모든 제품 구입 가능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아이코닉 호주 최대 온라인 편집샵 여러 인기 제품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가끔씩 결제 페이지로 들어가지지 않는 경우 있는데 배송대행지 주소가 문제이기 때문에 배송대행지 다른 곳으로 변경하시면 아무런 문제없이 구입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아래 친구 추천 링크 통해서 백 불 이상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다음번 구입 때 이십 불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랄프로렌 폴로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셔츠 팔십 불이면 구입 가능합니다. 호주 달러이기 때문에 계산해보시면 칠만 원 안되는 금액, 아주 좋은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미국 사이트 같은 경우도 오십 불 요렇게 떨어지면 난리가 나기 때문에 구입도 훨씬 더 수월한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에서 여러가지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폴로 요런 긴팔 티셔츠 계산해보시면 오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랄프로렌 폴로 인기 제품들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호주 랄프로렌 공식 홈페이지에서 제품 직접 나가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리고 있는 알엠 윌리엄스 부츠 이런 제품들 아주 좋은 금액에 판매됩니다. 원래 금액 칠백 불짜리 제품인데 계산해보시면 삼십육만 원 역대급으로 구입이 가능하고, 황금 사이즈 남아있는데 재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제품 구경해보시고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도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나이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여러가지 제품 모아서 이십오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나이키 에어포스 원 제품 사이즈 전부 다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남성분들 택티컬 부츠 종류들도 이십오 퍼센트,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바람막이 이미 세일되고 있는 금액에서 추가 세일 가능해서 현재 육십오 불 팔만 오천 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에어맥스 블리스 제품이라든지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패딩 종류 인기 제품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해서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한국 아르켓 공식 홈페이지 최대 오십 퍼센트 제품들 세일 판매됩니다. 한국 공식 홈페이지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무료 배송 가능하고 관부가세 생각하지 않고도 구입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 시작된 지가 벌써 하루 이틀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인기 제품 벌써부터 사이즈가 대부분 빠져나갔습니다. 남아있는 여러가지 세일되는 제품 확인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아이들 제품들도 세일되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여러 사이트들 테크 관련된 제품들 모았습니다. 예전에 예전에 한번 요정도 금액 나와서 난리가 났었던 보여드리고 있는 뱅앤올룹슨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다시 가격 떨어져서 돌아왔습니다. 빠르게 구입하셔야 되는 제품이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고, 리퍼 제품 아니고 새 제품인데 백칠십 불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전과는 다르게 관부가세는 지불하셔야 되겠지만 저렴한 금액 마찬가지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백칠십 불 이십이만 원 구입 가능한데 원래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금액이 오백 불짜리 제품으로 육십만 원 훌쩍 넘어가는 제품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색상도 현재 여러가지 남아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되고, 애플워치 육 세대 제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은 이백 불에 판매되고 있고, 엘지 보여드리고 있는 올레드 텔레비전 보시면 여러가지 사이즈 남아있고 저렴한 금액 판매되니까 마찬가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원래 아마존에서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사이트이고, 아마존에서 세일됐었던 여러가지 제품들 타임 세일돼서 판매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아마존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현재 애플워치 울트라 이 세대 제품 요번에 새롭게 출시한 제품 현재 칠백오십 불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는데 여기 쿠폰 부분 요 부분 클릭하시게 되면 오십 불 추가 세일되면서 현재 육백구십구 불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원하시는 분들 확인해보시면 되고, 애플워치 구 세대 제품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여기 쿠폰 부분 클릭하시면 추가적인 사십 불 정도 세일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노트북 유에스비 도킹 스테이션이라든지 여러가지 제품 세일돼서 판매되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전체 세일되는 제품들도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이베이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 찾아봤습니다. 대부분의 제품들이 리퍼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소니 보여드리고 있는 엑스엠 파이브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이 제품 리퍼 제품이긴 하지만 가격 굉장히 좋습니다. 백오십 불 아래쪽으로 떨어져서 처음으로 관부가세 내지 않고 구입이 가능합니다. 이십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배송대행지 비용만 추가하시면 돼서 저렴한 금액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고 이 세대 제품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 리퍼 제품 백삼십구 불이면 구입 가능하고, 싱거 미신기 같은 경우도 저렴한 금액 판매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미 세일되는 금액에서 할인코드 입력 시 추가적인 십오 퍼센트 십오만 원 정도면 구입 가능하고, 에어팟 프로 이 세대 제품 같은 경우도 리퍼 제품 백사십오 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스 큐씨 이 세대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같은 경우도 추가 세일은 불가능하지만 백이십 불 십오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베이 사이트 여러가지 인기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됩니다. 리퍼 제품 위주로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제이비아이파이라는 호주의 전자제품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사이트이고, 호주 사이트이기 때문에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보스 큐씨 사십오 가격 굉장히 좋은데 리퍼 제품 아니고 새 제품 이백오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어서 호주 달러 계산해보시면 이십일만 오천 원으로 가격 좋습니다. 관부가세는 어차피 지불하셔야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기존에 미국에서 세일될 때보다 훨씬 더 좋은 금액 판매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도 여러 인기 제품들 저렴한 금액 판매되는 사이트입니다. 원하시는 제품이 있는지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내일은 해외 직구 핫딜 영상이 따로 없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내일 모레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